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오케이. 나이스. 오. 일단 이, 어, 여기 안에. 어, 위에도 있죠? 하고 와야겠죠? 갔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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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거 왔다리 갔다리도 할 수 있네. 일단은 눌러보고. 아, 이게 아닌 거군요. 오케이. 올라가세요? 아, 안 되는군요. 재밌어요. 봐봐, 봐봐, 와, 여기도 있네. 우와. 와, 와, 멋있다. 오케이. 오. 우와, 뭐야? 우와. 우후! 완전 재밌는데? 우와! 뭐야? 우와. 완전 재밌어. 어? 뭔가